음, 전 일단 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성격을 잘 몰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학종 시스템을 조금만 알거나 경험해 본 사람들은 이게 확 하고 와닿는 게 있을 거예요. 입시 코디라는 직업이 실존할 수 있다고 뭐 이렇게 감을 잡을 수 있죠. 아니, 실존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입시 코디는 학종이라는 시스템이 만들어낸 변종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단 제 생각엔 질문이 잘못됐어요. 입시 코디가 진짜로 있냐가 아니고 입시 코디가 왜 있을 수밖에 없냐, 그게 좀 더 본질적인 질문이죠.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수능이나 논술이 어려웠던 시절에는 사실 이런 입시 코디라는 게 존재하기 힘들었어요. 그때는 입시 컨설턴트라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죠. 뭐 내신이랑 모의고사 성적 봐서 어떤 학교를 지원하는 게 좋을지 알려주는 뭐 그런 사람들이죠. 근데 그런데 지금 학종으로 대입 전형이 이렇게 바뀌면서 수능이나 논술 실력이 좀 떨어지고 실제로는 그러니까 별로 공부를 잘 하지 못하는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떻게든 좋은 대학을 갈 확률이 이렇게 확 높아졌어요. 학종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긴 시스템인 것이, 이게 선택과 집중을 잘 해가지고 전문가한테 돈을 확 쏟아부으면 이게 백 퍼센트 성공하는 게임이에요. 사람들이 어떤 전문가한테 어떤 식으로 사교육시켜야 하는지 이게 뭘 잘 모르고 뭐 정보가 부족해서 방황하는 거지, 어떻게 보면 빈부차에 따라서 학벌의 세습 차이도 격화시키는 제도죠. 예전에는 서연고 아니면 뭐 연고서성은 꿈도 못 꿨을 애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기껏해야 인서울 하위권이나 뭐 심지어 경기권 대학을 가야 할 학생들. 그런데 학종에서는 이런 애들도 서연고 서성급으로 진학하는 게 가능해요. 학교 내신 관리를 빡세게 시키고 스펙 좀 만들어준 다음에 고삼 막판에 가서 자소서랑 면접 준비를 퍼펙트하게 트레이닝 시키는 거죠. 수능요? <laughs> 서연고 중에서는 일부는 수능 최저를 아예 안 보는 전형도 있고요. 그러니까 최저 기준이 있다 해도 그게 예전 시절에 비하면 엄청 낮아졌어요. 학생이 이게 멍청이가 아닌 이상 어떻게든 턱걸이로 맞출 수 있는 수준입니다. 그러니까 수능 성적이 좋아야 하는 건 정시 전형이 따로 있으니까. 그러니까 학종에서는 상대적으로 다른 교과에 가중치를 두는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가중치를 두는 영역이 전부 사교육으로 커버할 수 있는 사항들이라는 게 그게 아이러니죠. 그러니까 집에 돈이 좀 있으면서 자기 자식이 서연고 다닌다 하며 집안 체면 좀 살리고 싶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고액 과외를 시킬 만한 유인 동기가 지금 학종 체계 안에서는 충분한 거죠.
사실 이건 조금 과장 같아 보여요. 그러니까 사실 이건 좀 뻥 같아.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이분들한테 뭐 수익을 물어본 적은 없어서 정확한 액수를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수십억이라는 액수는 드라마 작가가 좀 확대 해석한 듯해요. 그러니까 하지만 꽤 높은 억대 연봉급인 것은 분명합니다. 진짜 많이 받는다면 한 십억은 거뜬히 넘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유추하냐면 가끔 이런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줄 때가 있거든요. 자신이 맡고 있는 학생이 뭐 이런저런 글쓰기 대회나 뭐 토론 대회, 뭐 발표 대회 등을 준비하는데 이게 도움을 줄 수 있냐, 뭐 그렇게 물어보죠. 입시 시즌 때는 이런 연락을 훨씬 더 자주 받죠. 그때는 자소서랑 면접 준비를 실제로 해야 하는 시즌이니까. 그런데 이분들이 그때마다 제시하는 액수가 꽤 어마어마해요. 사실 저는 일 년 내내 그 학생을 맡는 것도 아니고 이게 단기 프로젝트 형식으로 맡아주는 거잖아요. 교내 대회 준비나 자소서, 첨삭, 뭐 면접 연습 뭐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니까. 그런데 이분들이 이렇게 프로젝트 한 건마다 제시하는 액수가 엄청 큰 걸 보면 그 사람들이 일 년이나 뭐 삼 년? 삼 년 단위로 지급받는 금액을 대충 추산해 볼 수 있죠.